안녕하세요. 기태 일상이야기입니다. 오늘 한번 저번에 산 갤럭시킹을 리뷰를 했잖아요. 이번에 한번 드래곤 엠페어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엠페어 이거 쎄빠스예요. 자, 뒤에 이렇게 나와져 있고 배는 애들 특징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거 여기 합체해가지고 드래곤 갤럭시 킹이 된다는 거죠. 여기 종류들이죠. 종류들이죠. 자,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은 위에 있는 박스부터 이렇게 해서 네. 개봉박두 설명서까지 있고, 베어 보이잖아요. 베어 보이죠. 네. 그 다음 미니 베어. 그리고 제가 이건 꼬리 보이잖아. 이 꼬리는 이제 네. 저는 스콜피온 보이죠. 일단 애들 스타보부터 다 빼. 다음은 드래곤 헬멧 랑 자, 이제 이걸 드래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준 다음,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엔 드래곤 헬멧에 이렇게 하는 네, 잠깐만요. 이렇게 둘러서 끼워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드래곤 헬멧을 끼워주면 와, 여기다. 자, 이거 첫 번째가 드래곤입니다. 자, 드래곤 엠페어 손이죠. 드래곤 엠페어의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길이가 워낙 길어요. 그 다음에 스타보이드 드래곤 스타보이입니다. 자, 이걸 돌려주면 진짜 드래곤 손에 그 여의주가 있잖아요. 여기 홈이 있잖아요. 홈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리고 자꾸 이렇게 가는 것처럼요. 자, 다음은 스콜피온 보이저. 스콜피온 보이저입니다. 스콜피온 보이저고 이게 정가의 모티브죠. 스콜피온 그러니까 오, 독침. 자, 이걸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여기다가 이것도 예전에 소드피스 보이저하고 카멜레온 보이저하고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리틀 베어 보이저. 베어 보이저인데 베어 보이저는 두 개입니다. 아기 베어하고 큰 베어. 이렇게 끼우는 것 같은데 됐다. 쭉 되겠죠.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갑니다. 자, 이게 베어 보이저. 이걸 돌려준 다음 여기 뒤에다가 끼워주면 되겠죠. 베어 보이저입니다. 자, 한번 얘하고 드래곤 엠페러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헬멧하고 여의주 분리. 이거 몸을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걸 돌려주고 반대쪽도 돌려줍니다. 여기 사이에 홈도 있거든요. 여기 딸깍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 다음엔 이걸 꼬리가 앞으로, 드래곤가 앞으로 손을 이렇게 해줍니다. 다음은 리틀 베어 보이저. 리틀 베어 보이저는 일단 베어 보이저 이걸 이렇게 해준 다음에 끼워줍니다. 그 다음은 스콜피온 보이저는요. 일단 다리를 접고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아, 반대쪽으로 돌려야 되구나. 자, 끼워줍니다. 그 다음 스타보를 맨 앞에다가 드래곤 보이저. 자, 얼굴 나오고, 그 다음에 얼굴에다가 이 드래곤 헬멧을 끼워 딱 주면은, 자, 합체 완성. 드래곤 엠페러 입니다. 드래곤 엠페러 엄청 크죠, 이게. 관절, 이건 사운드 기믹이 없어요. 근데 문제가 사운드 기믹은 없고요. 사운드 기믹은 갤럭시킹한테 저 한번 갤럭시킹에다가 이 스콜피온 보이저를 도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 영상 때처럼요. 예전 영상에서 어떻게 뭔가 이거 두 개가 다리였고 이렇게 끼워주는 거, 옥스 보이저에 끼워주고 옥스 보이저의 뿔을 이렇게 갤럭시킹. 그 다음 이것도 자, 여기도 이제 불빛이 들어오죠. 드래곤 엠페어에서도 한번 소드피치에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그리고요. 자, 이번엔요, 한번 스콜피온 보이저의 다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이렇게 하던 거. 다리가 잠깐만요. 아, 이게 맞네요, 다리가. 그러니까 다리 하게 되면요, <clears throat> 다시 원상 다리를 이렇게 접고 보이저 여기 앞에 둔 다음에 머리를 올려준 다음에 독침을 이렇게 해주면 다리 완성. 울프 보이저하고 바꿔주고, 그 다음에 베어 보이저를 장착. 얘는 여기다가 울프 보이저의 장착이 됩니다. 자, 이번에 리틀 베어 보이저의 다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이걸 머리를 올려, 이것도 벌려지네요. 머리 올려주고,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리틀 베어 보이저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잠깐만요. 이거 세개도 좀 한 번만 더 볼게요. 리틀베어 보이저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알맞게 끼워줘요. 잘 안 끼워지. 됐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게 맞나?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줘야 되구나. 그러니까 이 바퀴를 뒤가 아니고 앞쪽으로 옮겨줘야 된다. 그다음 그거는 한번 카멜레온 보이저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되면 안 맞잖아. 그러면 이거 이쪽 방향으로, 스콜피온 보이저 이쪽, 그 다음에 소드피스 보이저는 이쪽 방향으로. 갤럭시킹 드래곤 엠페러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갤럭시 포스가 좋은 점이 계속 바꿔서 가지고 노는 재미가 있죠. 자, 이번에 한번 드래곤 갤럭시킹으로 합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요, 일단 이 팔을 이쪽 방향으로 옮겨주고, 카멜레온하고 그 소드피치 보이저의 드래곤 엠페러가 전차, 그 다음 오옥스 보이저는 다리로 해주고, 울프 보이저도 다리로 해줘야 됩니다. 자, 아까 장착했던 베어 보이저하고 소드피스 보이저 분리. 일단 베어 보이저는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여기다가 뒤에다 끼워준 다음 여기에다가 끼워주고, 스콜피온 보이저도 똑같이 여기다 끼워줍니다. 자, 그 다음엔 오케이. 드래곤 보이저의 헬멧을 분리해주고 입을 닫게 해줍니다. 그 다음 얼굴을 이렇게 가려주게 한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에 갤럭시킹 여기 홈 있거든요. 여기 홈에 딸깍 이렇게 딸깍 끼워줍니다. 그 다음 손을 이렇게 해준 다음 네, 드래곤의 입을 꽝.
두 가지를 끼워주면 드래곤 갤럭시킹이 완성이 됩니다. 짜잔. 사이즈가 그래요 크네요. 이게 멋은 있긴 있어요. 근데 다시 역시 배터리가, 잠깐만요. 그래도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그건 드래곤 여기 아니지? 여기도 약간 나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피색인데 피색이 까먹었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